네. 모세오경에 이어서 오늘부터는 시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시편 좀 모세오경에서 왜 갑자기 시편이냐 하시는데 그냥 의식의 흐름에 따라 같은 <laughs> 아무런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같은 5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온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시편 많이 읽으시죠? 요즘 성경 읽기 많이 하실 때 시편 많이 읽으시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제일 쉽고, 그다음에 왜 이렇게 우리 마음을 잘 알아? 그죠? 우리 마음을 잘. 어떤 신학자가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지만 시편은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말을, 우리가 간구할 말을, 우리 심정을 누가 대신해서 해주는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편한 거예요. 아, 그래, 이게 딱 내 심정이야. 그래, 이거였어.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대신해서 해주는 말인 거죠, 하나님께. 그래서 시편이 우리에게 익숙하고 많이 읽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장르일까요? 시편은 어떤 장르일까요? 여러분, 책에 장르가 있잖아요. 일기, 역사서, 소설, 있잖아요. 많은 그 편지, 이런 장르가 있잖아요. 문학적인 장르가. 시편은 어떤 장르에 속할까요? 시. 네, 우리 시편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한번 성경 시편 안에서 단서를 찾아본다면 일단 히브리어 성경 제목은요, 한번 테힐림이에요. 히브리어로 성경을 전 히브리어 성경도 있습니다. 집에 잘 펼쳐보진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제목이 테힐림으로 되어 있어요. 테힐림이라고 하면 찬양들이라는 뜻입니다. 자, 테힐라 하면 찬양이고요. 림이 복수가 붙으면 테힐림, 찬양들입니다. 여기에 왜 이걸 제가 자꾸 히브리어를 얘기하냐면 시편에만 구약 성경 전체에 안 나오는 단어들이 시편에만 밀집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할렐루야라는 말이 시편에만 나와요. 무슨 뜻이냐면 할렐, 할랄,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거기에서 테힐림이 나왔어요. 할랄, 찬양하다. 할렐루가 붙으면 우리가 찬양하다. 1인칭 복수. 루야, 여호와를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뜻이에요. 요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150편에, 107편부터 150편, 제5권에 속하는 그 마지막 묶음들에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거는 나 이제 곳곳에 할 텐데, 그래서 어떻게, 이 시편들을 어떤 장르냐고 봤을 때, 찬양은 노래죠. 자, 그 3편부터 보시면 표제가 나오는데요. 표제. 뭐, 예를 들면 4편 보세요, 여러분. 4편 보시면 지휘자, 그 4편에 보시면 첫 번째 지휘자를 따라 현악기에 맞추어 부르는 다윗의 노래. 그쵸? 그렇게 되어 있나요, 여러분? 네. 또 5편에 보시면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노래구나. 노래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노래 가사가 어떻게 보면 시라고 말할 수 있겠죠. 노래구나. 그리고 이제 곳곳에 우리가 등장하는 셀라. 셀라 여러분 많이, 셀라가 뭘까요? 많은 학자들은 이거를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요. 간주 부분이라고 추정을 많이 합니다. 간주 부분. 네. 그래서 중간에 약간 음악들이 나오는 부분, 그리고 다시 또 이게 노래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단서가 뭐냐면 시편 72편 20절에 보시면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여기서 끝난다 하고 72편이 끝나요. 기도가 끝난다. 다윗의 기도가 여기서 끝난다. 이 시편 기자는 이 72편, 그다음에 그 이전의 시들을 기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것은 기도라고 볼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찬양들과 노래들과 기도라고, 네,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노래 가사들이 악보집이라고 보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악보집, 찬양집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뭘 볼 거냐면, 그런데 여러분 1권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시나요? 제1권, 1편 위에 제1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그럼 제2권도 있다는 말인가요? 그걸 쭉 보니까 43편에 가보니까 43편 가보면 제 42편에 가보시면 제2권 되어 있네요. 그럼 3권도 있다는 말인가요? 73편에 가보시니까 제3권 되어 있습니다. 몇 권까지 있는 걸까요? 5권까지. 제 107편 가보시면, 107편 가보시면 제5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5권으로 딱딱딱딱 묶여 있구나. 그래서 한번 이거는 오늘 자세하게 안 다루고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다룰 건데 요렇게 나누어져 있구나. 그쵸?
그냥 단순한 모아서 모아놓기만 한 게 아니구나. 누가 이렇게 1권, 2권, 3권, 5권으로 이렇게 묶어서 놓았을까? 누가? 언제? 다윗이? 다윗이 많이 지었으니까 혹시 다윗이 한 걸까요? 요 안에서 한번 또 단서를 찾아봅시다. 다음 편도 보시면요. 이런 시편들의 구절들이 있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강변 곳곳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다. 바벨론에서 부른 시편이 있어요. 그리고 85편 보시면, 딱 보시면 포로가 된 야곱 자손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포로 귀환 이후의 상황을 노래하는 시편이 있어요. 또 126편 1편은 주님께서 시온에서 잡혀간 포로를 시온에서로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을 꾸는 사람들 같았다라는 구절을 보았을 때, 아하, 이거는 누군가가 아니면 어떤 집단이 아니면은 많은 사람, 그 어떤 그룹이 언제 적어도 포로 귀환 이후에, 그쵸? 이런 다윗의 시편, 고라 자손의 시편, 아삽의 시편, 그다음에 우리가 포로기 시절 때 불렀던 시편들을 다 모아가지고 수집을 했구나. 수집을 했구나. 이 수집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또 한 학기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왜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적. 찬양집을 왜 만들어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제가 청년 시절 때, 청년 시절에 25, 6살 정도 청년부 할 때 교회에서 찬양집을 만든 적이 있어요. 찬양집을. 제가 찬양인도를 맡았었는데, 영산교회에서 찬양집을 맡았었는데, 제 필요에 의해서 만들었어요. 맨날 제가 무슨 찬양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잘 모르던 시절, 잘 모르는 사람을 막 시켰거든요, 영산교회에서는. <laughs> 막 그런데 뭘 모르니까 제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부르면 좋을 것 같은 찬양들을 다 모아가지고 다 편집을 해서 제본을 떴어요. 만들어서 제가 영산교회 찬양단 청년부만 쓰는 찬양집을 만들었어요. 나중에 다윗이 만들겠죠. 진리나눔교회 찬양집을 우리가 했던 찬양들 다 수집해서 하겠죠. 그쵸? 할 거예요. 뭐 25, 6살 군대 갔다 와서 할 건데 제가 했으니까 할 거예요. 난 했다. 난 했으니까 너 해라. <laughs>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는 그때 기타 치면서 찬양인도 안 했어요. 기타 칠 줄 몰랐어요. 그냥 마이크 잡고 했어요. 그러니까 코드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찬양집을 만든다면 코드별로 정리를 할 거예요. C 코드 쫙, E 코드 쫙. 그런데 그때는 제가 코드를 몰랐기 때문에 그냥 무작위로 수집을 했어요. 그리고 모았어요. 그리고 나서 고민했던 게 제일 첫 곡을 뭘로 할까?
제일 첫 페이지를 어떤 찬양을 넣을까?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았어요. 우리 영산교회, 우리 청년부가 이 찬양집을 할 때 제일 먼저 한 페이지 넘겼을 때 무슨 찬양이 나올까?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주 품에 품으소서라는 찬양이었던 것 같아요. 이 찬양이면 내가 많은 찬양을 알지 못했지만 이 찬양이면 그래, 첫 번째 페이지에 놓고 내가 이 제본 찬양집을 만들 때 어떤 의도가 담겨져 있겠다, 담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150편으로 묶어진 다섯 권, 150편을 다섯 권으로 묶은 이 시편이 첫 번째 시, 노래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복 있는 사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읽으시는 복 있는 사람인데요. 왜 이 찬양, 이 글이 첫 페이지에 와야만 했을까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얘기만 할 겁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왜냐하면 3편부터는 여러분 표제가 있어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 지은 시. 그 다음에 4편도 현악기에 맞추어 부르는 다윗의 노래. 이 표제가 이 시편은, 이 찬양은 어느 어느 상황에서 만들어진 거나 어느 어느 상황을 생각하며 불러라. 이 상황이 지금 우리 상황과 맞기 때문에 오늘은 이 시편을 부르자 하면서 설명해 놓은 표제인데 앞에 1편과 2편에는 이 표제가 없단 말이죠. 없단 말이죠. 저는 이 150편, 시편 묶음을 위해 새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알 수는 없지만 새로 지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머릿말이에요. 시편의 전체 머리. 우리가 책을 사면 여러분 뭐부터 봅니까? 대충 저자 소개 한번 보고요. 목차 한번 보고요. 그쵸? 아, 이게 어느 구성으로 되어 있구나. 뭐 몇 장, 몇 권으로, 몇 부로 되어 있구나. 그 다음에 뭐가 보냐면 머릿말이 나와요. 서론이 나옵니다. 왜 그걸 읽어야 되냐면 이 책을 지은 의도를 알 수 있어요. 이 책을 지은 의도가 뭐 저자가 썼던, 편집자가 썼던 서론과 머릿말을 꼭 읽으시면 대략 이 책을 왜 썼는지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에서 이 머릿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1편과 2편이라는 거죠. 원래 1편과 2편은 어떤 사본에는 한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1편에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하죠. 2편 어떻게 끝나요? 모두 복을 받을 것이다로 끝납니다. 그쵸? 복으로 시작해서 복으로 끝나요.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이 시편이 하나로 묶여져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필요한 지식은 아닌데 히브리어 성경에 나오는 시편의 나눠진 편수가 우리와 달라요. 어떤 시는 9편과 시편은 하나로 묶여져 있고요. 어떤 시편은 우리가 나눠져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150개 시편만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지만 어쨌든 1편과 2편을 우리가 전체 머릿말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한번 먼저 본다면 전체 시편 전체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흥미진진하신가요?
네.
다행입니다. 항상 이 첫 시간은 흥미진진해요. 자, 그러면 한번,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이 시인이 전체 시편 앞에 머릿말로 딱 둔 머릿말 역할을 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봤을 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제가 지금 새 번역으로 읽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자, 죄인과 의인을 이렇게 지금 나눠놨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냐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래요. 지금 이 시편 기자가 내세우는 한 가지 포인트는 율법입니다. 왜요? 많이 있잖아요. 신앙 요소에. 예배도 있고 제사도 있고 또 뭐 많이 있잖아요. 그죠? 왜 하필 율법이냐 이거죠. 왜 하필 율법이냐. 그 많은 포인트 중에 여러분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사들이 있습니다. 드려야 될 제사들. 왜 그것도 아니고 안식년도 안식일도 아니고, 아니 왜 하필 율법이냐는 거죠. 우리가 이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이 시편 150편을 묶고 편집할 당시를 생각해 봅시다. 아까 어떤 시대? 포로 귀환 이후 시대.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아무것도 없어요. 성전도 없어요. 왕도 없어요. 제사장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 하나님도 없는 것 같아요. 왔는데, 그리고 우리의 숫자도 많지 않아요. 다시 뭔가 한 나라를 이루기에는 이거 뭐 쪽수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엇을 붙잡아야 됩니까? 우리 뭐 어떻게 시작하지? 뭐부터 시작하지? 여러분, 내 신앙이 바닥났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과 완전히 멀어져 있는 상태 같아요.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싶은데 가까운 교회라도 갈까? 발길이 옮겨지지 않아요. 뭐부터 시작하지? 뭐부터 시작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옆에 교회가 없어도요. 내 옆에 말씀을 가르쳐줄 목사님이 없어도요. 우리 옆에 뭐가 있냐면 요게 있는 거예요. 요게. 성경책이. 그래서 내가 지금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가 지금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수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 내 마음은 완전 지금 돌 같고 막 그 냉랭하고 하나님 말씀 모르겠고 다 떠났어. 이미 먼 얘기야. 근데 그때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 상황인 거예요, 이 상황. 우리 뭐부터 시작하지? 아, 뭐부터 시작하지? 했을 때 남아있는 거 하나. 이겁니다, 이거. 율법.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대로 있는 겁니다. 이것부터 꺼내보는 거죠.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상황과 상관없어요. 내가 돌 같아도요, 내가 죄인이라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 이렇게 고개를 들 수 없는 부끄러운 사람이라 하더라도요, 이걸 펼쳐보잖아요. 똑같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그대로 있어요. 내가 변했다고 해서 이 말씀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똑같이 세상이 무너진 것 같고 이 세상이 다른 제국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고 우리는 완전 쭉정이 같은데 우리가 바람에 흩날리는 겨 같은데 이 말씀을 딱 펼치는 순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 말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변함없이 있는 건 오직 하나. 말씀. 성전 무너질 수 있어요. 없어져 볼 수 있어요. 왕 죽을 수 있어요. 제사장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부터 시작할까 했을 때 우리 성전부터 지을까가 아니라 에스라가 포로 귀환하고 나서 에스라가 뭐부터 가르쳤습니까? 주의 율법부터 가르치는 거예요. 낭독하는 겁니다. 주의 율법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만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렇죠? 우리가 주변 상황이 다 망해도요. 다 망해도요. 내가 완전 파산나도요. 내가 완전 인간 말종이 되어도요. 그대로 얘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고, 사실 여기 보시면 4절 보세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나, 그러니까 3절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될 것인데 4절은 그렇지, 악인들은 그렇지 않아. 너네들은 바람과 흩날리는 쭉정이 같아. 반대예요. 지금 실상은 우리가 쭉정이 같아요. 실상은 우리가 바람에 흩날리는 먼지 같기도 하고 우리가 쭉정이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우리 상황을 보지 않고 지금 우리는 이게 있잖아요. 이걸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여전히 세상을 통치하신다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버틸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진정한 복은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다시 한번 깨닫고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황제들, 많은 왕들, 그다음에 통치자들, 우리가 전을 한마디면 우리는 목숨이 없어지는 그런 우리가 쭉정이 같지만 사실은 저들에겐 말씀이 없어요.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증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저들이 쭉정이 같다라고 생각하. 이거는요, 여러분, 사실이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사실과 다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분석해서 데이터를 내고 근거를 막 내서 믿을만해. 증거 있어. 괜찮아. 요거 믿어. 요거 확신 있어. 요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요건 사실 확인이에요, 여러분. 데이터를 봤을 때 12 탐정들이 가나안 지역을 정탐하고 왔을 때 모든 데이터를 봤을 때 우리가 진다예요. 사실이야, 이거는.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 확인이에요. 믿음은 제가 좀 멋있는 말 좀 할게요. 받아 적으실 분들은. 지금 보이는 현재를 보지 않고요. 보이지 않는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미래에 하나님이 하실 것들을 바라보는 거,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마치 쭉정이들이 저 거대한 황제들을 향해서 야, 니들은 말씀 없지? 니들은 쭉정이야! 라고 외치는 거예요. 황제들이 봤을 때 쟤네 뭐야? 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정신승리한다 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이게 믿음이라고요. 믿음은 현실을 보지 않는 거예요. 지금 왜 자꾸 나 실패하지? 왜 나 자꾸 이렇게 안 되지? 나 왜 이렇게 내가 오늘 이룰 목표가 지금 올해 안에 뭘 하는 건데 될까? 데이터를 따져봤을 때 안 될 것 같은 확률이 큰 거예요. 그런데 지금 미래를, 지금을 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자, 의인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편은 더 어이없어요. 이 편은 더 어이없어요. 뭐냐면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편은요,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이렇게 막 전선을 펼치고 2절 통치자들이 음모를 꾸미고 주님을 거역하느냐? 너 주님이 세운 기름 부음 받을 자를 거역하느냐? 하나님이 너네들을 비웃고 있다 지금. 내가 세운 왕이 너네들을 다 부셔버릴 거다! 라고 지금 외치는 거예요. 이 쭉정이들이요. <laughs> 얘네들이요 지금. 왕이 어딨어요? 왕이 어딨어요? 지들이.
누구한테 외친지 않고 페르시아 황제들한테 외치고요. 그리스 황제들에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쭉정이들이요. 우리 주님이 세운 왕이 곧 나타날 건데 이 왕이 니들 다 없애버릴 거야! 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거라고요. 얼마나 어이없어요. 근데 지금 보이는 현재를 보지 않고요. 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다윗 자손의 왕을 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편 101편부터 150편은 이 장면들을 바라보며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토라, 율법과 메시아. 그죠? 여기 시편 2편, 시편의 2편 2절에 주님과, 제가 제 개역개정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어째요 너희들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히브리어로 하면 메시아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히브리어로 하면 메시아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역사상 다윗. 그쵸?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거예요. 메시아는 왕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메시아라고 합니다. 메시아가 어디 있어요 지금? 다윗 자손이 어디 있냐고요? 다 죽었어요. 왕족들 다 죽었어요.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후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 불확실하지만 미래에 그 왕이 우리에게 와서 다 통치할 거라는 믿음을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이게 시편 1, 그다음에 뒤에 나타날 3편부터 150편까지 흐름들이 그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그래서 시편 기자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토라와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지금 시편을 묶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딱 머릿말로 이 두 가지를 딱 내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읽으실 때 보면 다시 한번 그러면 뭔가 이렇게 흐름이 있을까요? 있어요. 그냥 나눠준 게 아니에요. 여기 내가 좋아하는 찬양 뭐 1편에 놓고 이게 아니고요. 흐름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다음 시간에 천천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5권으로 묶은 이유는 모세 오경을 생각하며 묶었어요. 토라다. 이것도 이건 말씀이지만 우리의 기도고 찬양이지만 이거 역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이고 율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5권으로 묶었어요. 이 포로기 이후에. 그리고 이거는 포로 귀환에서 예배 공동체가 실제 찬양집으로 썼던 예배집으로 쓰기 위해서 모아놓은 거고요. 그렇게 이걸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정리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닥에서 시작할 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 다시 한번 좀 불 지피고 싶을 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을 때에, 그런데 환경이 우리는 괜찮죠. 우리는 예배드릴 교회가 있고 들을 말씀이 있고 있지만 정말 예배 공동체도 없고 뭐 예배드릴 곳도 없고 정말 이런 그 좀 막막한 상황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거 하나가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께 아, 오늘 참 요즘 참 팍팍하다, 요즘 참 이렇게 뜨겁지 않고 요즘 참 믿음이 좀 떨어진 것 같다 했을 때 여러분 습관적으로 말씀을 펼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우리에게 유튜브가 있잖아요. 습관적으로 틀으세요. 그냥 <laughs> 틀으시면 저도 경험한 바 다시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를 바라보지 마시고 이 뚝정이들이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야, 우리가 하느님 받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외쳤는데요. 이거 쓴 사람들은 시편 기자도요 몰라요. 사실 잘 될지 안 될지. 안 돼봤어요. 잘 안 돼봤어요. 근데 그냥 외치는 거예요. 시편 이것만 읽고 마칠게요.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시편 1편 3편 보시면 그 복 있는 사람은요, 율법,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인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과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개역개정에는 형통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몰라요. 근데 경험해보지 않았어요. 이거 쓴 사람도요. 잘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여러분, 잘 되려면 묵상하라는데 믿으시나요? 왜 안 해요? <laughs> 여러분, 그거예요. 정말 내가 잘 될 거라고 율법을 근데 이 사람도 몰라요. 쓰는 사람도. 근데 그렇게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이거 그럴 거야 라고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몰라요. 왜냐하면 경험해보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 상황은 막막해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잘 될 것입니다라고 이거 왜냐하면 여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만 붙잡고 있으면은 잘 될 거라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가보는 거죠. 믿음으로. 경험해보지 않았어요. 사실 확인이 안 됐어요. 우리가 왜 이걸 붙잡고 있지 못하냐면요, 사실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금 취업하려면 뭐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성공하려면 뭐 해야 되지? 아, 그 말씀보다는 조금 더 다른 거에. 다 말씀보다는 좀, 그래, 좀 실질적인 거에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여기 사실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우리가 이걸 붙잡고 있지 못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근데 이게 선포하는 거예요. 니들이 죽정이야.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야 라고. 그리고 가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절대 현실을 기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래 하나님 말씀에 기반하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자, 시편 다음 달에 다음 시간에 우리 좀 살펴보고요. 다 볼 수 없지만 몇 편 제가 추려서 여기 안에도 탄식하는 시, 감사하는 시, 왕에 대한 시 많아요. 그다음에 저주시. 여러분 이거 한번 해야 돼요. 저주시. 저주 이거 기독교인들이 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남들 저주하는 내용이 막 있는데 이거 왜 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한번 하겠습니다. 저주시도 있는데, 네, 그렇게 읽으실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만 조금 추려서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